남한산성면을 중심으로 광주시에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져 큰 피해가 발생한 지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데요.
네, 그 사이 광주시는 특별재난지역으로 우선 지정됐고 곳곳에서 복구를 위한 도움의 손길이 이어졌습니다. 오용석 기자입니다.
산사태로 쏟아져 내린 흙더미가 차량이 오가는 도로는 물론 주택가까지 덮쳤습니다. 마을은 고립됐고 주택과 상가들은 폭격을 당한 듯 부서져 버렸습니다. 지난달 팔 일과 구 일 불과 이틀 사이 광주시 남한산성면에는 오백 밀리미터에 이르는 큰 비가 내려서 감당하기 버거운 상처를 남겼습니다.
산에서 토사가 내려오면서 막 집 안으로 물이 통과하는 거예요, 막.
갑자기 뭐 여기 무려 갑자기 침수가 된 거죠.
비가 그치자 곧바로 복구가 시작됐습니다. 포크레인과 덤프트럭은 숨가쁘게 흙을 파내 퍼다 날랐습니다. 복구 작업에 손길을 보태기 위해서 천여 명에 가까운 자원봉사자와 군장병 그리고 이웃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이웃도시 이천에서도 중장비를 지원하고 자원봉사자들이 오셔서 막막한 우리 시의 피해 현장에서 복구 작업을 도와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비 피해가 발생한 지 한 달여 만에 다시 찾아온 남한산성면 건봉리 마을입니다. 이 당시 마을 한가운데까지 쓸려 내려왔던 흙더미들은 모두 치워졌고요. 어, 부서진 채 이곳저곳 나뒹굴고 있던 차량들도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 마을을 오가는 도로들도 정비가 끝났습니다. 발빠른 응급복구 덕분에 이제는 전기도 들어오고 상하수도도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니, 수도하고 전기 이런 건 들어와요?
이제 들어와요.
아,
들어오는데 이게 다 막혔어요.
네.
맨홀이.
아.
그래가지고 이게 물이 이렇게 역류하고 있는데.
산사태 발생 시 열한 가구 사십여 명에 달했던 이재민들도 다행히 대부분 집으로 돌아가 추석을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한편 광주시와 남한산성면은 이달 이십삼 일로 예정돼 있던 제이십칠 회 광주 남한산성 문화제를 전격 취소하는 등 행정력을 수해 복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